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담양 수북 주평리 나와 있습니다. 담빛문화지구 바로 옆에 있는 주평리 본마을 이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는 블루베리가 재배되고 있는 그 밭인데요. 면적이 465평을 분할해서 260평, 205평으로 매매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하우스가 세 동이 있는 블루베리 재배 농장, 뒤쪽에는 옛 축사 그 건물이 있는 그 토지인데요. 여기는 수북면 담빛리 담빛문화지구입니다. 본 토지는 담빛문화지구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있는 토지고요. 진입하는 도로는 주평리 마을에서 담빛문화지구에서 두 군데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진입로가 있는 토지입니다. 모양은 직사각 형태로 상당히 길게 되어 있고요. 이것을 가운데로 해서 분할하는 그런 토지입니다. 분할 도면을 보시면 진입로를 통해서 안쪽으로 아니면 도로 쪽으로 이렇게 분할하는 그런 면적입니다. 안쪽이 260평, 도로 쪽이 205평입니다. 가격대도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는 그 토지고요. 담빛문화지구에 생활 갖고 있는 그 토지입니다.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 있는 토지고요. 주평리 본마을에서 상당히 떨어져 있는 아주 조용한 곳에 그 토지입니다. 저 뒤쪽이 영풍산, 삼인산이고요. 본 토지는 수북면 주평리, 수북면 두정리 그 사이에 있는 농경지 그 인근에 있는 토지입니다. 조용한 곳에 주택이나 주말주택을 원하신 분들은 아주 좋을 그럴 토지입니다. 주변 간섭 없이 이웃하는 주택은 한 채밖에 없는 조용한 곳에 있는 토지, 면적 465평을 260평, 205평 아니면 465평 일괄로도 매매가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수북면 담빛리 바로 옆에 있는 주평리의 한적한 곳에 토지 한 소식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